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말씀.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의 말씀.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마태복음 십삼 장을 비유장이라고 부르고 천국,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일곱 가지 비유가 십삼 장에만 등장합니다. 특별히 사십사 절과 사십오 절에는 밭에 감추인 보화와 진주에 대한 보화 비유가 있습니다. 사십사 절, 천국은 다른 복음서에서는 하나님의 나라 이렇게 번역이 돼 있는데 마태복음은 표현이 천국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뭐 같은 말은 같은 뜻이지만은 느낌이 다르지요. 하나님의 나라라는 말과 천국이란 말은 뉘앙스의 차이가 있습니다. 천국에 대한 비유를 두 가지 들기를 사십사 절, 천국은 어떤 곳이냐? 마치 비유컨대 그 뜻입니다. 감추인 보화와 같다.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밭을 세내서 농사 짓는 사람이 주인은 다른 곳에 있고 그 밭을 이제 세를 내서 소작으로 붙이는 사람이 밭을 갈다가 밭에 큰 보화가 묻혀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 보화를 캐내면은 나무밭에 걸 캐내는 것이니까 그거는 절도처럼 되니까 지혜롭게 처신하기를 아무 소리 안 하고 빚을 내서라도 그 밭을 샀습니다. 그 밭을 사서 다 자기 소유로 만든 뒤에 그 보화를 차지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을 위해서 덜 중요한 것을 버릴 수 있는 것, 그 신앙인의 처세술입니다. 우리 인생에 가장 중요한 것이 뭐이냐? 그 비유를 밭에 감추인 보화에 비유해서 일렀습니다. 우리 인생에 가장 중요한 것. 그래 미국의 폴 틸리라는 신학자가 있었는데 프린스턴 신학의 신학자랬습니다. 용기란 무엇인가? 짤막한 아주 유명한 책을 썼습니다. 용기란 무엇인가? 성경적으로 무엇이 용기냐? 세상 용기는 뭐 성을 빼앗고 뭐 전, 앞장서서 전진하고 이런 걸 용기라 할 수 있겠지만은 영적인 성경적인 용기는 그와는 다르다. 뭐의 진정한 용기냐? 내 인생에 가장 중요한 것, 최고로 중요한 것을 위해서 두 번째, 세 번째 중요한 것을 버릴 수 있는 것, 그것이 용기다. 그 이제 판단을 해야지요. 내 인생에 가장 중요한 것이 뭐이냐? 그 밭 주인이 밭을 붙이는 소작인이 밭에 숨겨 있는 보화를 알고서 밭 전체를 사들여서 보화를 자기 것으로 차지했듯이. 사십오 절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라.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보석 장사하는 사람이 최고로 좋은 보석 진주를 발견하고 그걸 자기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다른 재산 다 팔아서 값진 보석 진주를 자기 것으로 샀습니다. 신앙인의 사고방식, 삶의 태도, 가치관에 대해서 깊이 있는 비유입니다. 내 인생에 가장 소중한 것을 발견하면 나머지 소중한 것들은 다 기꺼이 버리고 가장 소중한 것을 차지할 수 있는 것. 그래 폴 틸리 신학자의 말입니다. 최고로 중요한 것, 영어로 priority라 그럽니다. Priority, 우선순위. Priority number one, 그걸 위해서 두 번째, 세 번째 중요한 것은 기꺼이 버릴 수 있는 것이 용기다. 소인배들의 문제가 뭐이냐? 눈에 보이는 조그만한 이익을 위해서 인간관계, 신의 이런 걸 버리는 겁니다. 원숭이를 잡는 방법이 중요한 비유가 됩니다. 중국 사람들이 원숭이를 잡는데 원숭이가 땅콩을 좋아합니다. 주먹을 펴서 들어갈 수 있는 만큼 구멍을 뚫고 그 표주박에 땅콩을 넣어 놓습니다. 이 주먹을 펴서는 들어가는데 주먹을 쥐고는 빠지지 못합니다. 원숭이가 땅콩 냄새를 맡고 표주박 앞에 가서 손을 넣어서 땅콩을 움켜쥡니다. 들어갈 때는 편손으로 들어갔으니 들어갔는데 주먹에 땅콩을 쥐고 나서는 빠지지를 못합니다. 그럴 때 주인이 다가가서 원숭이를 잡습니다. 그러면 손에 쥔 땅콩을 놔버리고 도망가면 되는데 손에 쥔 땅콩이 아까워서 놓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잡혀서 죽습니다. 아, 그 참 원숭이 어리석다. 그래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우리가 원숭이 신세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작은 이익, 작은 이권 차지하느라고 명예도 버리고 진실도 버리고 소중한 인간관계도 버립니다. 그 딱 땅콩을 주먹에 쥔 원숭이와 같지요. 우리 생각에는 손에 쥔 땅콩을 놔버리고 얼른 도망가면 되는데 자기 목숨 잃어버릴 줄 잊어버리고 손에 쥔 땅콩이 아까워서 그걸 놓지 못하고 그냥 잡혀서 죽는 겁니다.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중요한 것을 버리기가 아까워서 가장 소중한 것을 잡지를 못합니다. 신앙의 세계는 바로 이 천국에 대한 예수님의 비유가 백 퍼센트 옳은 비유입니다. 천국은 밭에 감추어진 보화와 같다. 소작인이 밭갈이 하다가 보화를 발견하고 그대로 보화를 덮어둔 뒤에 빚을 내서라도 그 땅 돈을 만들어서 보, 밭 전체를 사버렸다. 그럼 밭 속에 보화가 들어있는 것이니까 밭 전체 값보다가 보화의 값이 훨씬 더 비싸니까 천국은 그와 같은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우리 영혼의 구원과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것이기 때문에 세상의 어떤 것하고도 바꿀 수가 없습니다. 최고로 값진 천국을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천국 시민이 되기 위해서 다른 것 뭐 잡다한 것 기꺼이 버리는 겁니다. 이 신앙인의 결단이고 통찰력이고 영적인 분별입니다. 사십오 절의 진주 비유도 꼭 같은 말씀이지요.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사람과 같다. 진주 보석 하나를 값진 것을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나머지 재산 다 팔아서 최고로 값진 보석을 사들였다.
나중에 값진 진주를 팔면은 자기 팔았는 소유보다 훨씬 더 많으니까 가장 비싼 것, 가장 좋은 것, 가장 귀한 것을 차지하기 위해서 두 번째, 세 번째 중요한 것을 기꺼이 버릴 수 있는 것이 그게 용기고 그게 신앙이고 인생을 바르게 살 수 있는 지혜입니다. 최고로 중요한 것. 이 새벽에 우리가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 전에 나와서 기도와 명상, 찬양과 말씀으로 시작하면서 과연 내 인생에 가장 중요한 것은 뭐인가? 우리 가정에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자꾸 세상 사람의 판단에 기울어집니다. 남이 뭐라 그럴까? 남이 욕하지는 않을까? 자꾸 비본질적인 지엽적인 데 매여서 중요한 것을 놓칩니다. 러시아의 톨스토이가 거기에 대해서 단편 소설을 하나 썼습니다. 아주 참 유명한 소설이지요. 나그네가 길을 가다가 우물에 빠졌습니다. 밑바닥에 떨어지기 전에 우물 속에 있는 칠등구를 잡았습니다. 칠등구를 잡고서는 밑으로 내려다 보니까 독사들이 거기 우글우글 하는 겁니다. 떨어지면은 독사밥이 되고 위로 쳐다보니까 아득해서 올라갈 용기를 내지 못하는데, 아 보니까 그 칡넝쿨을 쥐 두 마리가 와서 번갈아서 갉아먹는 겁니다. 한 마리는 흰쥐, 한 마리는 검은쥐가 그 칠덩구를 위에서 번갈아서 갉아먹습니다. 이 갉아먹는 것이 다 되면 툭 떨어져서 독사밥이 되지요. 그 흰쥐는 낮이고 검은쥐는 밤입니다. 밤과 낮이 바뀌면 세월이 간다는 표현입니다. 그런데 그거 빨리빨리 칠덩굴로 올라가야 하는데 우물 속에 야생 벌집이 있어가지고 그 벌집에서 오래되니까 꿀이 떨어지는데 꿀이 흐르는 기 입술로 혀로 받아 먹으니까 너무 달아서 그 꿀을 받아 먹고 있는 겁니다. 그 인생살이에 그렇게 톨스토이가 비유를 했습니다. 밤과 낮이 바뀌면서 세월은 가는데 빨리 밧줄 타고 올라갈 생각은 하지 않고 그 떨어지는 꿀맛 보고 달닥하고 그러고 시간 보내는 것이 그 인생이다. 밑에는 사망이고 위에는 낮과 밤이 번갈아 가면서 사망으로 가까이 가는데 어리석은 인생은 그 꿀 받아 먹고 그걸 꿀맛에 취해서 살아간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새벽에 단잠을 깨우고 주님 전에 나와서 기도해야 할 일은 우리로 하여금 내 인생에 내 가정에 가장 소중한 것, 가장 값진 것을 위해서 나머지는 기꺼이 버릴 수 있는 용기를 주십시오. 영적 분별을 주십시오. 그런 지혜를 주십시오. 그렇게 우리가 기도할 수 있어야겠습니다. 그 자기 자신에 대해서 성찰을 해야 된다. 성찰. 성, 영어로는 reflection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소크라테스라는 철학자가 유명한 말을 남기기를 성찰이 없는 인생은 살만한 가치가 없다. 자기 자신이 지금 꿀에 취해가 있는가? 밤과 낮이 바뀌면서 사망으로 점점 다가가는데 내 영혼의 구원, 진리 자체, 가장 소중한 하나님의 말씀과 생명을 얻는 것은 뒤로 밀어두고 세상 꿀에 취해서 쾌락과 재미와 세상적인 별거 아닌 재물에 취해서 인생을 허비하고 있지 않는가? 자기를 살피는 성찰을 해야 합니다. 가장 소중한 것을 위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은총, 영원한 생명, 진리 자체를 위해서 나머지 잡다한 것들은 기꺼이 희생 버릴 수 있는 영적 결단, 그런 깨달음, 그런 선택을 할 수 있는 영적인 깊이로 들어갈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오늘 밭에 감추인 보화, 가장 비싼 진주 보화, 예수님의 이 비유를 읽으면서 우리가 묵상할 제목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천국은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다고 예수님께서 일러주셨습니다. 밭을 소작을 받아 맡아 붙이는 사람이 보화를 발견하고 다른 모든 것을 팔아서 밭을 사서 보화를 자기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진주 보석을 다루는 사람이 가장 값진 보석을 찾아 발견하고는 다른 재산 다 팔고 그 보화를 자기 것으로 만들었습니다. 우리 인생의 가장 값진 보화는 무엇입니까? 우리 인생의 밭에 감추인 보화는 무엇입니까? 우리 자신을 성찰하고 반성하고 돌이켜 우리 인생의 가장 소중한 것, 우리 가정의 가장 값진 것, 그걸 위해서 내 인생을 투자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정한 용기, 내 삶의 최고로 값진 것을 위해서 두 번째, 세 번째 소중한 것을 기꺼이 버릴 수 있는 용기의 사람, 영의 사람, 하늘의 사람들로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